반갑습니다. 어, Love Jesus Hebrew 미팅 온라인 서비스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어, Love Jesus는 어, 하나님의 사랑에 또 감동받아서 어, 말씀을 사랑하고 또 보이는 세상을 사랑하자는 의미에서 이 세상을 품기 위해 Love Jesus라는 어, 기업의 이름을 선정해서 어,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좋은 일이 무엇일까 생각해보다가 이렇게 어, 제가 알고 있는 히브리어를 공유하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진행해보게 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찬이님은 잘 듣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한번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안녕하세요. 제 소개를 좀 해볼까 합니다. 저는 아, 구십이 년생으로 조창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이 Love Jesus를 또 만들고 또 회사를 운영하려고 또 계속 비전을 품고 있는 중이고요. 에이치씨에스 기독사관학교에서 어, 선생님으로 이렇게 근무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지금 어, 이런 온라인 강의도 또 촬영하고 있고 네, 계속적인 어, 은혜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다음. 아, 네, 오늘 이십이 일차를 하게 될 텐데 오늘 십이월 일일 어, 알레프부터 타브까지 있습니다. 우리 알레프부터 타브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알레프, 베트, 기멜, 달렛, 헤이, 바브, 자인, 카트, 테트, 요드, 카프, 라메드, 멤, 눈, 사멕, 아인, 페, 자디, 코프, 레쉬, 쉰, 타브. 아, 이렇게 있는데 한국어로 또 돼 있으니까 좀 어, 헷갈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헷갈린, 헷갈리진 않고 <laughs> 어, 무엇인지 궁금할 수 있어요. 궁금한데 히브리 한번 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네, 우리 히브리어가 짠, 짠. 야, 여기 있네요. 네, 순서를 좀 <laughs> 순서를 잘못했네요. 네, 여기 보면은 아까 말했던 알레프라는 히브리어고요. 이 히브리어 알파벳은 우측에서부터 좌측으로, 오른쪽에서부터 좌측으로 이동을 합니다. 알레프부터 자인 순서, 하트부터 멤, 멤 소핏이라고 나오는데요. 이 소핏이라고 나오는 글자는 이제 아래, 아래로 향하다, 뭐 아래로 라는 아래쪽이라는 영어인데, 이 옆에 이 단어들을 보시면 이 꼬리 부분이 밑으로 축 처져요. 그래서 보통은 단어의 끝부분을 어, 있는 게 있고 또 없는 게 있죠. 여기 보면 단어의 끝부분을 내립니다. 이렇게 페 밑으로 내리죠. 자디, 중. 예, 이번에 영어로 되어 있는데요. 똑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레프, 베트, 기멜, 달렛, 헤이, 바브, 자인, 하트, 테트, 요드, 카프, 카프 소핏, 라멧, 멤, 멤 소핏, 눈, 눈 소핏, 사멕, 아인, 페이, 페 소핏, 자디, 자디 소핏, 코프, 레쉬, 쉰, 타브. 아, 소핏이라고 이제 저희가 얘기를 했지만 뭐 그냥 짜디입니다. 짜디고 끝에 단어의 끝부분에 가면은 이 짜디가 이쪽으로 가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알레프, 이 알레프부터 어, 우측에서부터 이렇게 어, 히브리어를 읽을 때는 어떠한 단어도 다 우측에서부터 읽습니다. 저희 한국은 이쪽 좌측에서부터 읽게 되는데 한국은 아, 히브리어, 이스라엘 언어는 우측에서부터 읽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해봤고요. 아, 우리 간단한 인사말 같은 거 한번 배워봤으면 좋겠는데요. 어, 이스라엘 이름을 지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들으시는 분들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 여러분들이 혹시 어, 기독교인이시면 성경을 어, 성경에 나와 있는 인물도 좋고요. 또 혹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단어 혹은 모른다면 어, 인터넷에 쳐도 많을 것 같아요. 저는 저도 히브리어를 많이는 알지 못하지만 제 이름을 아하바라고 지었습니다. 아하바는 히브리어로 또 아바는 사랑이라고 해요. 사랑. 그래서 사랑, 사랑, 아하바 teacher라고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같이 소통할 때는 아하바 teacher라고 불러주세요. 네. 어, 이름을 지어보고 자기소개를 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이제 저의 이름은 아하바입니다. 아니 아하바. 저는 아하바입니다. 아니 아하바. 이렇게 어, 나는 이라는 말은 아니라고 하고요. 조금 이따가 그대로 배워볼 텐데요. 자, 그 다음은 아, 이스라엘 인사말 한번 배워볼까 해요. 샬롬, 샬롬. 같이 해볼까요? 샬롬. 어, 좋습니다. 샬롬. 네. 샬롬은 이스라엘 인사말이고요. 이스라엘 인사말로 어, 안녕, 안녕하세요, 평안하신가요? 행복하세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어, 당신의 평안이 함께 하시길 하는 의미로 평안, 샬롬이라는 말입니다. 어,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렇게 행복을 서로 빌어준다 해요. 여러분도 평안하신가요? 행복하신가요? 행복은 어, 다른 곳에 있지 않죠. 이렇게 우리가 소통할 수 있고 또 함께 할 수 있고 이 세상에 태어나서 살아가는 것이 행복이다. 이렇게 또 오늘 네, 저희 교회 예배를 할 때 또 저희 목사님이 그 설교를 하실 때 행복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하, 세상은 알 수 없는 네, 어떤 가사였죠? <laughs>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정결하게 산다. 받을 것이 받을 것을 나눠주는 삶, 뭐 복된 삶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복 얘기를 했는데 어, 이스라엘 사람들은 서로 안부를 물어줄 때 어, 당신이 어, 복을 받을 수 있기를, 잘 되기를 하는 마음으로 바루카셴이라는 말을 한다고 합니다. 바루카셴 같이 따라해 볼까요? 바루카셴, 바루카셴. 네. 복이다. 어, 하, 그 셴 이름, 그 이름이 복이라는 얘기인데 바로 하나님, 그들이 믿는 하나님이 어, 당신의 복이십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바루카셴, 그 이름이 복되길, 그 이름 자체가 복입니다 라는 의미로 어, 그들에게 또 그렇게 복을 서로에게 인사를 해준다고 해요. 그리고 문병하거나 병, 병문안을 가면 레푸아 쉐레마라고 말을 해서 어, 완전한 치료를 바랍니다 라는 이, 인사를 또 한다고 하네요. 아, 여러 가지 정보들은 다 <laughs> 제가 직접 알게 된 배경은 아니고 인터넷 자료를 조사를 토대로 <laughs> 다 알게 된 겁니다. 아, 저도 계속 많이 배우고 있고 열심히 어, 하려고 합니다. 어, 이 계기가 참 좋은데 어, 이 목사님, 저희 이제 향기교회? <laughs> 제가 이제 향기교회에 소속되어 있는데 광주의 향기교회는 어, 이렇게 히브리어로 <laughs> 설교를 해요. 그래서 히브리어를 조금이라도 어, 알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저도 안내해드리고 또 다른 분들 혹은 이제 저희 교인분들이라도 이 히브리어를 조금 알 수 있으면 조, 좋지 않을까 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게 됐습니다. 어, 샬롬, 어, 반갑습니다. נעים מאוד 만나서 반갑습니다. נעים מאוד, 제가 이제 자료 히프, 히브리 자료를 아직 준비 못했지만 נעים מאוד는 만나서 반갑습니다 라는 인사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שלום נעים מאוד, שלום נעים מאוד. <laughs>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유대인의 모습이 보이시죠, 여러분? 유대인들을 만나면 다정하게, 지금은 코로나 시대라 제가 또 가보진 않았지만 어떻게 인사할지 모르지만 코로나 시대가 아닐 때는 정말 반갑게 인사하고 입도 맞추고 꼭 끌어안고, 제 스킨십 되게 좋아하는데 <laughs> 네, 어, 정말 이렇게 따뜻하게 서로 친분이 있는 분들을 이렇게 나눔을 한다고 해요. 그리고 몇 시간이고 친한 친구들은 이렇게 대화를 한다고 해요. 저도 이제 기독교, 예수님을 믿는 기독교인인데 기독교인들은 술과 담배 없이도 몇 시간이고 이렇게 나눌 수 있거든요. 대화를 어디 어떤 장소에서도 나눌 수가 있는데 그런 유대인들이라고 합니다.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아는 유대인들을 만나면 오! 왔어! 이렇게 해가지고 샬롬 하고 끊임없이 이제 얘기한다고 해요. 네, 정말 멋지죠? 어, 그 문화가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어, 입을 맞추고 뭐 끌어안고 한다고 했는데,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여기서 배울 점이 있을 것 같아요. 배울 점 뭘까요? 네, 배울 점은 바로 인사를 잘하자. 우리가 이제 아는 분들에게, 저도 사실 인사를 잘 못할 때가 많은데 인사를 잘하자. <laughs> 인사를 열심히 해보자. 인사는 사실 자신의, 자신도 좋지만 그 남을 위해서 행복한 마음으로 안녕하신가요? 여러분 평안하신가요? 행복하신가요? 이런 안부를 묻는 인사. 정말 너무 한국인의 말이 참 아름답죠? 이스라엘 말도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자, 다음은 이스라엘 greeting 또 시리즈인데, 어, 이스라엘은 물론 저희도 좋은 아침이에요 뭐 이렇게 인사하기도 하는데, 어, 우리 보통 안녕하세요 많이 쓰는데 여기는 이제 아침, 점심, 저녁 인사가 따로 있습니다. שלום בוקר טוב, 아침에 만나면 좋은 아침이에요. שלום בוקר טוב, 이렇게 거꾸로 읽는 겁니다. 이쪽에서부터 בוקר טוב. 나중에 하나씩 배울 거예요. צהריים טובים, צהריים טובים, 좋은 오후입니다. Good afternoon, צהריים טובים.
그리고 저녁 인사가 있습니다. ערב טוב, ערב טוב, 저녁 인사. 아, 우리 처음 만났을 때 또 이제 보통 오랜만에 만났을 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שלום, מה נשמע, מה נשמע, 어떻게 지내요? 잘 지내세요? מה נשמע. 네, 좋아요 하면 טוב, טוב, 너무 좋아요. 어, 괜찮아요. בסדר, fine, בסדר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그리고 정말 기쁜 일, 어, 혹은 좋은 일을 마주쳤을 때는 인사할 수 있습니다. תודה רבה, 너무 감사합니다. תודה רבה, תודה רבה. 이렇게 이스라엘에서 좋은 말들이 있어요. 또 여기에 없지만 또 좋은 말들이 있는데 어, 뭐가 있을까요? 여기엔 없지만 좋은 말이 음, מצוין, excellent 할 때, 기분이 좋을 때 מצוין 이렇게 어, 얘기를 한다고 해요. מצוין, 어, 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좋아요. 어, שלום, מה נשמע, 어, 좋아요, טוב, 아, בסדר 할 수도 있고, 안 좋을 때는 그저 그럴 때, 아, 카카카카, 카카카카, 아, so so, 좀 그저 그래, 카카카카라고 한다고 하네요. <laughs> 이것들은 다 어, 열심히 자료를 조사해서 여러분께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다 조금 있다가 나오겠지만 어떤 사이트들을 토대로 자료 조사를 한 것입니다. 어, 어, 오케이, well 할 때는 베아타라고 하기도 한대요. 어, 괜찮아, well, 어, 좋아. 어, 베아타, 뭐 여자분들은 베아트라고 한다고 하네요. 베아트. 남자와 여자의 형태가 다른 단어예요. 이제 한국과 좀 다르게 남성형, 여성형의 단어들이 있습니다. 네, 뭐 이렇게 알아봤고요. 어, 기분이 별로 안 좋을 때는 아니 할 때 이제 아니야 할 때는 로라고 하는데 לא טוב 좋다라는 그 토브가 아니라는 뜻이에요. לא טוב 부정하는 거예요. 어, 기분이 별로 좋지 않아요. לא טוב 따라해볼까요? לא טוב, לא טוב. 네, 좋습니다. לא טוב 네, 이런 겁니다. 네, 그리고 다음 보겠습니다. 아, 네. 방금 이렇게 얘기했지만 제가 이렇게 어, 자막이나 사진 그리고 정보들은 이런 어, 블로그, 깜놀 여기 너무 이것도 저희 목사님께서 이렇게 추천을 한번 해주셨는데 너무 훌륭한, 이제 앞으로 이걸로 계속 저희가 단어를 배울 거예요. 그리고 바람과 함께 사라진 <laughs> 알레프 모양을 보기 위해서 봤던 것 같아요. 어, 이분도 어, 정말 훌륭한 어, 히브리 알파벳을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훌륭하시고 원어 성경 사랑 여기서 어떤 알파벳 모음들을 좀 봤던 것 같아요. 어, 여기서도 어떤 사진이었는데 제가 이거 일일이 다 보진 않겠습니다. 이후에 이제 나오기 때문에 히브리어 유튜브, 또 마크 빌츠 히브리어 알파벳 유튜브 이것도 나중에 또 나올 겁니다. 유튜브에 여기서 또 사진을 봤던 것 같고, 다음! 다음! <laughs> 어. 아, 네. 바로 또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인사말들을 잠깐 간략하게 또 배워봤고요. 또 알레프부터 영어로 돼 있죠. 이렇게 순서는 이쪽에서 우측에서 좌측입니다. 어, 한번 같이 발음해 보겠습니다. 알레프, 베트, 기멜, 다렛, 헤이, 바브, 자인, 하, 텟, 요드, 카프, 카프. 네, 라멧, 멤, 눈, 사멕, 아인, 페이, 자디, 커프, 레쉬, 신, 타프. 자, 이렇게 어, 스물두 자입니다. 아, 우리 함께 이거 알파벳송을 한번 듣고 갔으면 좋겠는데요. 어, 멜로디가 아름다운 알파벳 노래 여기 보이시죠? 반짝반짝님. 어, 이거는 제가 어, 히브리어 수업을 처음 맡게 되었을 때 어떻게 하면 알파벳을 쉽고 재밌게 안, 알려줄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다가 히브리어 선생님들과 같이 이렇게 히브리어 과목을 맡은 선생님들과 함께 고민하다가 함께 찾게 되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듣고 오겠습니다.
While we're here in Hebrew school, we're going to have some fun and sing the Hebrew alphabet, a song for everyone. It's going to be quite simple, 'cause all you'll have to do is sing the letters after me. Then I'll sing after you. Aleph, Bet, Bet, Gimel, Dalet, Hey, Vav, Zayin, Chet, Tet, Yud, Kaf, Kaf, Lamed, Mem, Nun, Samech, Ayin, Pei, Pei, Tzadik, Kuf, Resh, Shin, Sin, Kaf. Let's learn the alphabet.
Simple as it can be. You'll learn the alphabet if you sing the letters after me. Each letter has a name and a sound that it always makes. Now let's sing the special chorus. We'll have fun, it will not bore us. It's the Aleph Bet. Aleph Bet Bet. Gimel Dalet Hey. Vav Zayin Chet Tet. Yud Kaf Chaf. Lamed Mem Nun. Samech Ayin Pei Pei. Tzadik Kuf Reish. Shin Sin Kaf. Let's try it once again. Practice the alphabet. Each time we sing our song, then the easier the letters get. You sing it first this time. Sing out loud, let me hear your voice. I will hear you getting better as you sing each Hebrew letter. It's the Aleph Bet. You start it. Aleph Bet Bet. Gimel Dalet Hey. Vav Zayin Chet Tet. Yud Kaf Chaf. Lamed Mem Nun. Samech Ayin Pei Pei. Tzadik Kuf Reish. Shin Sin Kaf. Each letter has a name and a sound it always makes. Together they're the alphabet. The Aleph Bet.
짠! 여기까지 들어봤습니다. 너무 좋죠?